안녕하세요, Hago입니다. 오늘은 마스크 스트랩의 줄 끝 마무리 작업하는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준비물은 순간 접착제, 가위, 그리고 오링 지프, 고정볼, 비즈 마무리볼, 그리고 이 펜치가 필요하겠습니다. 먼저 첫 번째 비즈 마무리볼을 끼워줍니다. 두 번째 오링 지프를 끼워줍니다. 그리고 세 번째 고정볼을 끼워줍니다. 자, 이렇게 세 개가 끼워졌습니다. 그러면 줄 끝에 고정볼을 잡고 이 줄의 끝이 다시 오링 지프 구멍에 들어갈 수 있도록 넣어줍니다. 자, 그러면 이렇게 이 오링 지프 사이에 고정볼이 들어가 있고 줄은 두 줄이 되었습니다. 자, 이 오링 지프와 고정볼 사이를 수감 접착제를 이용해서 톡, 톡, 톡 발라주시고 펜치를 이용해서 오링 지프의 입을 닫아줍니다. 자, 이렇게 두 개의 줄이 되었죠. 이 두 개의 줄을 이 마지막 비즈, 두 개의 줄이 이 마지막 비즈의 구멍 사이에 함께 들어가서 통과할 수 있도록 끼워줍니다. 그 후 오링 지프와 마지막 비즈 사이에 순간 접착제를 톡, 톡, 톡 발라주고 이 마지막 비즈가 오링 지프와 꽉 만날 수 있도록 고정시켜줍니다. 그 후 남아있는 줄은 가위로 잘라줍니다. 이렇게 마스크 스트랩의 끝 마무리 부분 완성입니다.